까리 일로 와봐. 까리, 까리 앉아. 엎드려. 까리 엎드려. 아이고 잘했어. 어떻게 했어 이거. 까리 엎드려. 까리는 천재기였어. 어떻게 그걸 어떻게 한 번에 할 줄. 응? 다시 해볼까 까리? 자, 다시 해보자. 자, 까리. 자, 앉아. 앉아는 이제 기본이지. 엎드려. 엎드려. 오, 너무 쉽게 하는데? 잠깐 다시 엎드려. 까리 엎드려. 다시. 까리 엎드려. 아이고 잘했어. 엎드려. 방금 게 엎드려. 엎드려야. 오, 진짜 똑똑하다. 어? 어떻게 바로 하지? 응? 천재 시바견인데? 이 생긴 거 봐봐 이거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광각이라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야, 너 엄청 못생기게 나온다 이거 광각. 아 미안. 응? 엄청 못생기게 나와. 시바새끼야. 응?
실물이 하나 안 돼, 그치? 어? 입도 엄청 길게 나오고. 까리. 까리. 이 돼지 새끼 이거.